뭐야?
뭐가?
<laughs> 아, 열심히 먹고 있는데 뭐가 지나간 거지? 네, 아직 치즈볼, 손도 안 댄 치즈볼을 먼저 가져가 버리네. 와. 여러분, 열받으니까 치즈볼 하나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맛있는 가래떡 떡볶이를 먹어볼 거예요. 그러면 앞에 있는 판에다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네 개. 네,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가래떡 떡볶이를 세팅을 했고요. 여기 가래떡, 그리고 계란, 그리고 만두, 어묵, 라면사리까지 추가했습니다. 여기에는 튀김이 있는데 집게살 튀김, 오징어 튀김, 치즈볼 준비했어요. 반찬은 단무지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떡볶이를 먹어볼 건데 그냥 먹으면 또 재미없잖아요. 제가 꼬치를 준비했습니다. 꼬치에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자, 꼬치에 딱 꽂아가지고 소스 푹 묻힌 다음에 짠. 어, 너무 맛있겠다. 음. 길다란 어묵을 쫙 올려줄게요. 음. 이번에는 라면사리. 라면사리는 제가 따로 끓여가지고 추가했어요. 음.
와. 어, 떡 진짜 굉장히 쫄깃쫄깃 말랑말랑. 만두. 와, 색깔 진짜 예쁘잖아요, 여러분. 빨개가지고. 음. 소스 쫙. 저는 이렇게 빨갛게 꾸덕꾸덕한 떡볶이 되게 좋아해요. 음. 양손건법. 야. 음. 어묵 한 입, 떡 한 입. 음. 자, 그리고 여기 옆에 튀김도 있는데 이거는 게살튀김.
안에 짭조름한 게살 들어가 있어요. 소스도 푹 찍어가지고. 음. 이건 오징어 튀김. 저는 튀김 중에 오징어랑 새우튀김 제일 좋아해요. 음. 오징어 튀김에다가 라면 사리 올려서 같이 먹어볼게요. 자, 오징어 튀김에 라면 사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말아가지고 짠! 음. 여러분 막 살짝살짝씩 영상에서 오게티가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 뭐냐? 갑자기 어? 연기가 안 나던 떡에서 지금 연기가 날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조금 식어가지고. <laughs> 근데 딱 식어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다시 되게 말랑말랑해져요. 음. 어, 라면 사리가 어, 의외로 맛있네. 집에서 혼자 추가해 본 건데. 음. 음. 뭐야?
뭐가?
<laughs> 아, 열심히 먹고 있는데 뭐가 지나간 거지? 내 아직 치즈볼, 손도 안 댄 치즈볼을 먼저 가져가 버리네. 와. 여러분 열받으니까 치즈볼 하나 먹을게요. 음.
맛있.
제일 맛있는 거 가져갔어요. 쫀득쫀득하고 치즈 약간 짭조름하면서 달달해가지고 맛있다.
음. 자, 이것도 소스 다 묻혀가지고. 음. 와. 음. 와. 자, 마지막 떡. 딱. 와. 와, 아 뜨거워. 어, 여러분 좀 식혀야겠어요. 너무 뜨거워요. 음. 앞에 계란이 많이 남았잖아요. 이걸 왜 남겨놨느냐? 떡볶이를 진짜 제대로 즐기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해서 드시는지 아실 거예요. 이거는 버무리, 범벅, 범벅을 해서 먹겠습니다. 자, 범벅. 계란을 다 으깨줘야 돼요.
그쵸, 이렇게 계란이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웨이터 가위 좀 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약간 숟가락으로 해서 먹는 게 더 꿀맛이기는 하는데 이게 도망가니까. 음. 음, 맛있어. 솔직히 저는 떡볶이보다 이게 더 좋았어요. 계란이랑 어묵도 같이. 음. 단무지 올려서. 마지막 치즈볼. <laughs> 눈사람 굴리듯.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집에서 맛있는 가래떡 떡볶이를 먹어보았는데요. 아, 진짜 역시 떡볶이는 어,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은 우리나라의 대중적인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